TSA007 캐리어 비밀번호 푸는 방법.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그 영상을 봤는데도 저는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요. 도대체 그 느낌이 드드득 난다는데 언제 그 느낌이 나는 거지? 내가 그렇게 감각이 둔한 사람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발상의 전환이 필요해요. 그 영상들을 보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명함을 사용하는데 명함도 종이 명함이 아니고 이렇게 코팅이 된 딱딱한 명함을 사용하라고 하는데 저는 코팅이 된 명함이 따로 없어서 근데 그런 느낌이 나는 이렇게 좀 딱딱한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저는 준비를 했고, 어떤 영상에서는 이렇게 손톱 이렇게 손질하는 거 요거 사용해서 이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느낌을 느껴본다라고 하는 영상도 저희가 봤고, 또 어떤 영상에서는 클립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홈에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비밀 이거를 그냥 열었다라고 하는 그런 영상도 있더라고요. 근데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, 그 영상들을 보면 다 공통점이 숫자의 왼쪽 부분을 긁어요. 근데 저는 왼쪽으로 아무리 해도 안 돼서 오른쪽 부분을 긁어봤어요. 그랬더니 0부터 긁어봤어요. 0. 그냥 무난하게 쭉 가요. 1, 그냥 쭉 가요. 2, 쭉 가요. 3, 4, 5. 들리시죠? 드드득 한 거 들리시죠? 헉! 그래서 제가 드디어 발견을 한 거예요. 아, 내 캐리어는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긁으니까 드드득 잠금이 느껴진다. 그래서 첫 번째가 5였어요. 이런 방식으로 계속 두 개를 맞췄더니 저는 다 5, 5, 5에서 이렇게 드드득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들리시죠? 드드득득. 근데 그 영상들을 보면 이 걸린 숫자에서 플러스 5를 하라고 해요. 그러면 5 더하기 5는 10이죠. 마지막 숫자가 0이에요. 그래서 다 0, 0, 0으로 바꿨더니 이렇게 캐리어가 열리더라고요. 그래서 숫자의 왼편을 긁어봤는데 소리가 나지 않는다, 걸리는 느낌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숫자의 오른쪽 부분을 긁으면서 그 드드득 걸리는 그 홈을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. 또 여기서 추가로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비밀번호 변경하는 거는요, 여는 방법 있죠. 여는 방법으로, 여는 방향 쪽으로 얘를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숫자, 나는 101로 할래 라고 하면 숫자를 맞춘 다음에 얘를 놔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쉽게 비밀번호 변경도 할 수 있습니다. 이 정보는요, 절대 악용하지 마시고요. 저처럼 여행을 가야 하는데 캐리어 비번이 생각나지 않아서 당혹스러우신 분들한테 꼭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